안녕하십니까. 여러분들의 수익 열매를 주렁주렁 안겨드릴 두렁이 인사드립니다. 자, 미 증시가 그 고용보고서 예상을 크게 밑돈다 하면서 하락을 보였었는데 다시금 반등을 보이는 모습에, 자, 국내 증시도 코스피 코스닥 양호한 흐름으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국내 증시도 빠르게 N자 패턴 그리면서 반등 나오는 이 시점에, 자, 조선업 관련해서도 지금 현재 수급이 잘 들어와주고 있죠. 그 중에 삼성중공업 오늘 두렁이가 향후의 주가 전망 전략 잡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목 설명드리기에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자, 그리고 항상 좋아요 눌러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 너무 감사합니다. 자, 삼성전자는 두렁이가 말씀드린 대로 저점을 높여가면서 이 지점 매물대를 소화하고 위로 뻗어나갈 것이라는, 자, 그 예측이 서서히 맞고 있기 때문에 공부방 계신 분들, 삼성중공업 주주분들 마음 편히 지금 가지고 계실 겁니다. 7월 31일이었죠. 네, 이날 돌파 시도하려고 했는데 못 가고 꼬리 달리면서 조정 졌지만, 자, 오늘 같은 날 또 양봉 5.62%까지 상승 나와주면서, 자, 이쁘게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죠. 쉬어가는 흐름일 뿐이지 괜찮다 말씀드렸습니다. 여타 다른 관련주들도 한번 볼까요? 자, 최고로 잘 갔었던 한화오션도 최근에 쉴 새 없이 올라왔고, 이제 투자 경고 지정에도 불구하고 지금 자리는 잘 유지해주고 있죠. 어느 정도 쉬어가는 흐름이 나온다라면 이쪽으로 유입됐던 거래대금이 다른 쪽으로 흘러 들어갈 가능성도 충분히 봐야 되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한화엔진 같은 경우도 오늘 장대 양봉 뽑아주고 있고요. 자, HD한국조선 3일 조정 이후에 오늘, 자, 양봉 4%가량 올라와주고 있고요. HD현대미포도 마찬가지입니다. 짧게 양봉 진행해주고 있고, HD현대중공업도 마찬가지로, 자, 오늘 2.58%까지 상승 보이고 있고, 자, 그 중에서도 삼성중공업 두렁이가 계속 말씀드렸던 삼성중공업은 아주 그냥 오늘 하루 그냥 멋있게 양봉 뽑아주고 있습니다. 7.5, 22,200원까지 상승을 보였고, 지금 현재 종가 5.99%인데, 자, 흐름 상당히 양호하죠. 자, 7월 22일 날 올려드린 이 차트, 제가 삼성중공업 말씀드릴 때마다 이거는 언급드리고 있는데, 자, 이거 보세요. 이런 차트를 제가 삼성중공업 영상 찍을 때마다 계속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이 부분을 제가 지금 각인시켜 드리는 겁니다. 올랐다가 빠지는 이런 구간 조금 조정 기간이 길 수 있지만 이런 식으로 상승 하락 상승 상승 하락 이런 구간에 털리지 말라고 말씀드렸죠. 하지만 고점은 높아지면서 주가를 부양시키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말씀드렸던 부분이 이거 주봉인데요. 자, 이런 식으로 상승 박스권 패턴으로 움직이고 있었고 이 안에서 잘 움직이고 있다. 자, 여기서 저항대이지만, 자, 이 지점 오면은, 자, 이렇게 그 지지받을 만한 라인 오면은 쓸어 담으셔야 된다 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안 왔다.
라는 건 이 자리에서 돌파해 줄 가능성이 굉장히 높습니다. 월봉도 보시면은 자, 이런 주요한 맥점 자리에서, 그죠? 지금 딱 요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겁니다. 이 수많은 박스권을 견디면서 이제 한번 도약이기 때문에 자, 이 추세는 자, 이제 몰고 나가는 흐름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조선업 초호황이지 않습니까? 조선 초호황. 그리고 미국이 원하고 있고, 자, 그리고 조선업은 지금 현재 실적이 괜찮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단계 단계 단계별로 상승을 보일 거기 때문에 두렁이가 괜찮다고 말씀드린 겁니다. 물론 이 흐름 속에 흔들림은 있겠죠. 위아래로 흔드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겁니다. 자, 그럴 때마다 두렁이가 잡으실 만한 매수 맥점, 타점 다 잡아드릴 겁니다. 이렇게 삼성중공업처럼 세력이 입성해 있는 종목들은, 그쵸, 쉽게 죽지 않는다라는 겁니다. 자, 성광밴드도 보시면 이런 종목들도 세력이 입성한 종목이라고 볼 수 있죠. 자, 이렇게 거래량이 쫙 들어온 이후에 지금 현재 저점을 높여가는 이 구간에서 머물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런 부분도 저점을 서서히 높여가면서 이 매물대 소화해주는 구간에서 쫙 들어올리는 이런 상황 분명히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것들도. 자, 동성화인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거래량 쭉 들어왔고, 자, 저점에서 슬금슬금 높이더니 한번 장대 양봉 뽑고 나서 지금 현재 자, 이런 박스권 내에서 머물러주고 있고, 자, 이런 것들도 조금 시간 지나고 나면은 이 앞에 매물대 소화해주면서 쭉 올라가는 흐름 분명히 보일 수 있을 거예요. 그래서 공부방에 어제 날짜죠. 조선 시그니처로 동성화인텍을 드렸던 겁니다. 27,600원에 드렸는데 이 흐름 이제 어떻게 되는지 한번. 동성화인텍은 어제도 말씀드렸지만 7월 21일에도 이미 말씀드렸던 부분입니다. 한미 관세 협상 조선 관련 LNG 관련해서 드렸던 종목이죠. 자, 21일 네, 이날입니다. 이 부분에서 이미 드려놨다라는 겁니다. 여기서 들어오신 분들은 아직도 이 수익 구간에 보유 중이시겠죠? 오늘은 자, 봅시다. 자, 3%가량 파동이 나왔었는데 이 정도 수익 보고 들어간 거 아닙니다. 두렁이는 더 위에 단계를 보고 있다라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성광밴드도 7월 21일 날 이렇게 드렸던 겁니다. 자, 7월 21일이면 이 부분이죠. 자, 그리고 어제도 외쳐드렸습니다. 자, 세력이 입성해 있고 급등이 나올 만한 종목 두렁이가 공부방으로 다 알려드릴 거예요. 영상으로 두렁이를 접하는 것도 좋지만, 자, 실시간으로 공부방에서 제가 뉴스도 올려드리고 시황 상황에 대해서도 말씀드리고 종목이면 종목도 말씀드리고 있죠. 현재 18,800여 분이 구독해주고 계십니다. 자, 이분들 이제 지금도 두렁이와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자, 100% 무료 공부방입니다. 부담 갖지 마세요. 자, 그리고 비공개로 운영되기 때문에 링크 보내드릴 겁니다. 010-5017-9028로 숫자 2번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두렁이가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링크 꼼꼼하게 발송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20,200원까지 상승 이후에 꼬리 살짝 달려주고 있네요. 삼성중공업 만약에 하락이 나와서 가격이 싸진다? 두렁이 너무 기쁩니다. 네, 저렴한 가격에 잡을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죠. 하지만 최근 조선업에 대한 그런 호실적도 있고 이슈도 있기 때문에 자, 이 상승세는 뭐 계속 이어가지 않을까. 조정을 준다 하더라도 물론 다시 윗방향으로 우리가 잡고 방향성을 위로 잡고 봐야 하는 조선업입니다. 자, 삼성중공업은 2분기 FLNG 실적 상승에 연간 호실적을 기대한다고 IBK증권에서 나온 이런 이제 리포트를 보시면은 매출액도 24년, 25년, 26년 쭉 늘어나고 있고 그에 따른 영업이익도 쭉 늘어나고 있죠. 자, 두렁이가 또 오늘 이런 기사를 올려드렸습니다. 삼성도 마스가의 이재용 회장 10년 만에 삼성중공업 방문설, 마스가 참여에 대한 이런 기사 내용이 나오고 있죠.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지금 현재 HD현대, 한화오션과 함께 국내 조선 빅3 삼성중공업의 역할론이 부상했다라는 거. 그리고 관세 협상을 지원하기 위해서 미국으로 출국하기도 했던 이재용 회장이기 때문에 자, 기대감이 또 있죠. 기대감이 생겼습니다. 자, 특수선 사업을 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미국 해군, 미군 선박 MRO 사업에는 진출하지는 않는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 FLNG 고부가 가치가 있는 이 FLNG 최강자인 만큼 해양 플랜트 사업을 지원할 가능성이 크다라고 합니다. 자, 이런 부분이 중요한 거예요. 특히 미국의 중국 조선소 제재로 인해서 사실상 FLNG 신조는 삼성중공업 외에는 대안이 없다라는 평가가 지배적이다. 삼성중공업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지난번 영상에서 보여드렸지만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자, 그리고 이 부분도 보시면 글로벌 FLNG 시장 점유율이 50%, 독보적 지위입니다. 독보적 지위. 이런 게 중요하죠. 독보적, 유일한 대안, 삼성중공업이 최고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두렁이는 오늘도 외쳐드립니다. 시그니처로 삼성중공업 말씀드립니다. 삼성중공업은 올 초부터 계속 말씀드렸던 것 같습니다. 2월 19일에도 특급 시그니처라고 삼성중공업을 그렇게 두렁이가 외쳐드렸죠. 2월 19일 딱 여기네요. 장대양봉 쭉 나온 요 때부터 25일에도 외쳐드려 삼성중공업. 자, 4월 28일에는 이렇게 또 공급계약 체결에 대한 내용도 올려드리죠. 자, 5월 21일에도 세진중공업 또 있네요. 자, 삼성중공업 또 드렸습니다. 계속 말씀드리고 있죠. 5월 21일이면은 이 부분이네요. 네. 자, 그리고 지금도 외쳐드리고 있습니다. 지금도. 자, 이렇게 두렁이 믿고 따라오시면은 안전하게 푸근하게 폭등 수익 누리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오늘 올려드린 기사 내용인데, 자, 이렇게 계속해서 K조선의 이슈는 계속해서 나오고 있다라는 거죠. 미국 본토 진출 속도를 낸다. 마스가 타고 속도를 낸다고 하네요. 자, 두렁이가 이렇게 자신 있게 외칠 수 있었던 이유가 뭡니까? 조선업에 대한 호황이 있었다고 말씀드렸죠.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원한다고 했죠. 그리고 실적까지 조미실로 외우시면 되겠다. 조미실. 자, 그리고 이런 관점으로 드렸던 종목도 뭡니까? 이제 공부방 계신 분들은 눈치채셨겠지만, 그죠? 이거 위에 보이실 거, 아, 잠깐만요. 자, 7월 29일 날 올려드린 자, 한화오션입니다. 한화오션, 그죠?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한화엔진 같이 해서 기타 조선업, 조선기자재 다 말씀드렸죠. 자, 이런 겁니다. 한화오션 99,500원에 실적 나오고 나서 이렇게 또 드린 겁니다. 29일이면은 보자, 요때죠. 근데 두렁이 공부방 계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이 자리도 말씀드렸고 이 자리도 말씀드렸고. 자, 그렇기 때문에 두렁이 믿고 천천히 따라오시라는 말씀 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가져갈 종목은 가져가시고, 자, 이렇게 또 오늘 같은 경우는 삼성전기 15만 3,500원에 9시 장 그 대체거래소 거래 시간에 드린 거죠. 자, 8시 13분. 자, 봅시다. 8시 13분이면 딱 요 부근이시겠네요. 자, 그럼 이 상승분 다 가져갈 수 있었겠죠. 근데 두렁이는 2%, 3% 이렇게 수익률 보고 들어가는 게 아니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어제, 자, 우리 공부방 계신 분들 어제 어떤 종목 드렸죠? 자, 8월 4일 자, SK바이오팜을 드렸습니다. 오전에 기다리신 분들 오늘 완전히 초급등 21% 상승을 고점 찍었고 17%로 지금 유지해주고 있는데, 어찌됐든 급등 파동 요거 놓치셨으면 안 되는 겁니다. 또 어떤 거 드렸죠? 8월 4일 어제 좋은 사람들 대북주 또 드렸죠. 자, 그리고 오늘 자, 8%까지 폭등 나왔습니다. 이런 거 놓치시면 안 되신다는 말씀 드립니다. 공부방 계신 분들은 이제 스스로 이렇게 후기를 남겨주세요. 7월 수익 인증을 해주셨고, 자, 510만 원, 이건 뭐 제2의 월급 아닙니까? 오셔서 두렁이만 따라 하시면 됩니다. 네, 말씀드리는 거, 종목 드리는 거 하나하나 천천히 따라오시면 이거 보세요. 스트레스 없이 주식을 할 수 있다. 이게 가장 중요한 거죠. 주식 하시면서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있을까요? 두렁이만 따라오면은 요런 수익이 자동으로 여기서 또 수익률이 자라납니다. 늘어나요. 100% 무료 공부방이기 때문에 손해보실 게 없습니다. 와 계시면 돼요. 자, 두렁이와 함께 주렁주렁 행복한 수익 열매 수확하실 분들은 자, 종목 하나하나 하나 두렁이가 들여놨죠. 자, 여기서 이제 수익이 자라납니다. 자라나요. 자, 그리고 우리 공부방 계신 분들은 이런 수익률을 그냥 수확만 하시면 됩니다. 자, 100% 무료 공부방이라고 말씀드렸고 부담 갖지 마세요. 자, 비공개로 운영합니다. 그래서 링크 전달해 드릴 거예요. 010-5017-9028로 숫자 2번만 남겨주세요. 자, 그러면 두렁이가 꼼꼼하게 한 분 한 분 체크해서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주변에서 투자로 인해서 방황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까지도 이 번호 넘겨주세요. 010-5017-9028 2번 남겨주시면은 그분들까지 두렁이가 싹 다 체크해서 꼼꼼하게 한 분 한 분 링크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들어오시는데 그렇게 어렵진 않기 때문에 부담 갖지 말고 오세요. 자, 삼성중공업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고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